그런데 여기에서 골 때리게 크면서도 조심해야 되는 이름이 솥기현, 소정이에요. 이 자가 쓰게 되면 골치 아픈 일이 생기는데 뭐가 있냐면 내가 대통령이 되면 10년 안에 망하고 내가 큰 기업인이 되면 10년 안에 망해야 돼. 이 두 자를 썼을 때. 노무현 대통령이 바로 솥기 현자를 썼기 때문에 제가 2003년도 청와대에 글을 남길 때 당신은 권불 10년, 10년 안에 망할 것입니다. 2003년에 썼어요. 그리고 2003년까지 앞을 보고 얘기를 해줬는데 이것들이 안 지키고 결국 2004년도에 이해찬이가 국무총리 되면서 제가 욕을 막 퍼붓어요. 이 쌍놈의 새끼들 너희 때문에 2008년 금융대란이 들어온다 이렇게. 왜 나라가 망치는 게 바로 이해찬이가 국무총리 되면 안 됐던 거였거든요. 왜 노무현이가 망하는 주 이유는 바로 이해찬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이 속기현자를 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래서 항시 내 자식이든 내 저기가 속기현과 소정을 쓰게 되면 망한다 10년 안에. 이 뜻은 곧 무슨 뜻이냐면 좌의정, 우의정, 영의정, 삼정승 아래 놓고 우뚝 선 임금이라는 뜻이 바로 속견하고 소정이 그 뜻이에요. 그러나 만약에 제왕이 되고 내가 최고 권위에 올랐을 때 내가 안 망하려면 좌의정, 우의정, 영의정, 삼정승 중에 한 정승을 죽여야 된다는 얘기예요. 한 정승을 남의 편인 사람을 채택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 왜? 삼정승이 똘똘 뭉쳐서 임금 말만 들으면 간신이 되고 간신이 되면 곧 나라는 망하는 거예요. 이것만 알면 예언을 할 수가 있어요. 이걸 모르면 예언을 못해요, 아예. 그래서 제가 문재인 때 다 망한다, 망한다, 망한다 한 게 그런 것 때문에 그래요. 이 윤석열 정부 때도 망한다, 망한다, 망한다 한 것도 바로 얘는 풍파 때문에 망해요. 윤석열은. 뭘 할 수가 있어야죠. 그리고 충청도 핫바지라 얘는 잘 가다가도 그걸 못해요. 그래서 망하게 돼 있는 정부가 바로 윤석열 정부요. 문재인 정부는 바로 솥기현과 소정의 정부라고 그래요, 이걸. 그래서 삼정승이 다 내 말만 듣고 발음이 없어요. 올바름이 없고 나라를 살리려고 하는 그게 아예 없는 게 바로 이 솥기현하고 소정에서 나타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리고 이 두 자를 쓸 때는 내가 최고 위치에 섰을 때 망한다. 이해 가시겠죠? 그래서 망하는 이름이 바로 속기현, 소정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래서 노무현 풍수편에 보면 이게 잘 나와요. 제가 말한 게. 노무현이가 왜 망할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서.
그래서 이 속기현자하고 소정이 어떤 면으로서는 아주 재밌는 자예요. 그래서 성명할 때 속기현하고 소정은 절대 집어넣지 마세요. 내 자식일 때 빨리 성공해요. 빨리 승진하고 임금도 빨리 될 수 있어요. 그러나 임금이 된 다음에 권불 10년, 10년 안에 망한다 라는 의미가 바로 속기현하고 소정에 있다라는 거. 삼자의 그 뜻도 있고요. 이해 가시겠죠? 이건 아주 큰 이름이에요. 성일 땐 그냥 써도 돼요. 성일 때는 이미 쓴규.